오늘 만들 요리는 대패오징어볶음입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맛이 좋은 밑반찬이랍니다. 기름 대신 버터를 녹여주세요. 버터는 취향에 따라 더해주셔도 빼주셔도 됩니다. 버터가 거의 녹을 때쯤 타기 전에 불을 줄여주세요. 남은 잔열로 녹여도 충분히 녹는답니다. 녹인 버터에 대패오징어를 넣어주세요. 녹인 버터가 대패오징어에 잘 흡수되도록 비벼줍니다. 어느 정도 흡수가 되면 간장을 넣어서 간을 해주세요. 간장 역시 잘 흡수되도록 비벼주세요. 물엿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다진 마늘을 넣어줍니다. 이제 모든 양념들이 잘 어우러지게 버물러주세요. 마지막으로 깨를 넣고 잘 버물러주면 완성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된답니다.